안녕하십니까. 집에서 꿀 빨고 싶지만 어, 집안 영상 촬영은 안하고 실외 촬영 영상이 조회수가 더 잘 나와서 실외 촬영 영상만 올리고 있는 홈스빠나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배터리 관련된 영상인데요. 어, 여기 보시면 하얀색 가루 같은 것들이 단자 쪽, 배터리 단자 쪽에 어, 껴있는 모습을 가끔씩 발견하실 겁니다. 아, 그리고 이게, 어, 누액도 조금 있어지면 저 밑쪽에 또 이, 이런, 이런 노란색, 노란색 때나 이런 것들이 점점 올라오거나 아니면 전체를 감싸는 그런 형상이 어, 나타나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 이런 증상은 한 번씩 나타나게 되는데 뭐 정확하진 않습니다. 어, 제가 뭐 따로, 어, 공부를 한 바로는 어, 이 단자 밑쪽으로 단자와 이 아래쪽 그 증류액과 연결되는 그 부분에서 어, 누액이 나오거나 가스가 새어나와서 어, 이런 그 단자를 덮는 때가 낀다고 하는 설도 있고요. 어, 여기서 충방전이 일어나면서 외부의 공기와 접촉이 되면서 입자들이 뭐 이렇게 돼갖고 낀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아무튼 어찌됐든 여기에 그 터미널과 단자와의 그 접촉에 그 영향을 주는 건 분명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발생되는 이 먼지나 때 같은 것들을 뭐 깔끔하게 제거를 하고 앞으로도 이런 그 현상이 나오지 않게끔 예방하는 방법까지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 눈! 아, 내
지금은 세척을 다 마치고 난 이후의 영상인데요. 아, 세척은 터미널을 모두 분리를 하고 여기에 터미널의 내부에 있었던 그 찌든 때? 때? 어, 그런 것들도 모두 다 솔로, 솔을 이용하거나 사포를 이용해서, 어, 내부까지도 다 세척을 해줘야 됩니다. 아, 저는, 어, 요러, 요 더블유지 사십을 사용했는데요. 요거는, 어, 소리 날 때 사용을 한다고 알고 계신데, 아, 정확한 사용 용도는 소리 나는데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 세척이나 부식 방지에 사용하는 게, 아, 원래 맞습니다. 아, 소리 난다고 여기 뿌리면 또 금방 또 다시, 다시 소리가 납니다. 에, 뿌릴 때는 소리가 안 나지만, 그러고 마찰이 많은 데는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날 수도 있으므로, 어, 소리 난다고 무작정 뿌리지 마시고, 사용을 안 하지만 한 번씩 사용해야 되는 경첩 이런 데 있죠. 이런 데는 뿌려도 됩니다만, 자주 사용하는 분의 경첩에다 뿌리면 소리는 또 계속 나게 되고 더블유는 계속 나가게 됩니다.
어, 청소, 청소를 하는데 사용을 했고요. 특이할 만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한 번씩. 그리고 이제 먼저 에이지엠 배터리 관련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상단부, 배터리 상단부를 깨끗이 세척을 하지 않으면 암전류가 흘러서, 어, 배터리가 오래 사용하지 못하고, 어, 방전이 빨리 오는, 음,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어, 배터리 상단부는 항상 좀 깨끗하게, 어, 유지를 시켜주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네, 이번 영상의 키포인트, 단자의 구리스 바르기입니다. 구리스는 예전에 그 중장비 기사분들은 많이 사용하셨을 거예요. 기억도 나실 거고 아시는 분들도 아실 겁니다 아마. 아, 구리스를 도포해서 여기 그 틈새가 만약에 벌어졌다고 해서 누액이나 가스가 새어나오는 거를, 어, 유막으로 인해서 차단하게 되는 그런 그 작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어, 구리스 성분은 어, 광유, 광유가 저기죠. 그 우리 엔진오일, 엔진오일 성분, 광유랑 고형제, 에, 딱딱하게 만들어주는 거, 그리고 첨가제, 이렇게 세 가지로 더 합성해서 만들어지는데 꽉 붙여놓으면 어, 빠지지 않습니다. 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터미널을 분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임시 방편으로 그냥 따뜻한 물만 부어주면은, 음, 그런 그 먼지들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집니다. 근데 그거는 일시적인 현상이고, 어, 원천적으로 예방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어, 단자를 분리를, 터미널을 분리를 해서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어, 그리스를 발라주고 다시 이제 재부착하시면은, 어, 앞으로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네, 터미널까지 모두 다 부착되고 작업이 완료된 영상입니다. 아, 한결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네, 어, 이렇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어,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